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사람에게 쿠키를 안 주신대. 사랑하는 수지를 위해 오늘은 노오븐 크리스마스 쿠키를 만들어 봅니다. 버터 사이로 계란을 타고 달리는 반죽. 상쾌도 상쾌도 하다. 믹스 찰져서 아장단 맞추니. 아? 이제 보니 나 곰손인데. 흥겨워서 흥겹다. 아이 흥겨워서 소리 높여 집어치우자. 됐다. 스위스 100년 전통 쿨리콘 14종 쿠키프레스. 스위스 국민 60%가 선택한 그 쿨리콘 쿠키프레스. 쿠키 직접 파람팜팜. 크리스마스 쿠키 파람팜팜팜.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쿠키인지 나쁜 쿠키인지. 종소리 울려라, 종소리 울려. 우리 쿠키 빨리 익게 종소리 울려라. 아이싱 쿠키 데코는 매우 반짝이는 것. 만일 수지가 봤다면 잘 샀다고 했겠지? 오늘도 수지 인스타에 내 요리가 스치운다.